오늘 공연에서는 베토벤 바이올린 소나타 사 번, 오 번, 그리고 구 번을 연주할 예정인데요. 정말 이 봄에 어울리는 오 번 스프링 소나타와 바이올린과 피아노가 경쟁하듯 격렬한, 정열적인 레이스를 펼치는 듯한 크로이처 소나타를 네, 연주하고 전반부에는 베토벤 바이올린 소나타 사 번을 연주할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통영국제음악제에서 찾아주실 관객 여러분들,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함께해 주시는 온라인 팬들 여러분들께 만나뵐 수 있어서 기쁘고 감사합니다. 베토벤의 음악으로 가득 찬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